오늘 드림 시킨 게 왔습니다. 이거는 새로 배송 온 거 크로켓으로 목도리 샀어요. 제가 옛날부터 블랙스완에서 니나가 한 딸기 우유색 목도리가 되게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그런 쿨한 색감의 핑크가 생각보다 잘 없더라고요. 이번에 발견해서 바로 질렀습니다. 해외 배송인데 그렇게 오래는 안 걸린 것 같아요. 한 일주일? 겨울에는 목이 따뜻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매년 한 이맘때쯤에 미리 사놓거든요. 이거 뜯기도 전에 색감이 되게 예쁠 듯한. 완전 예뻐요. 딸기 우유색은 아니고 좀 라벤더 색이네요. 제대로 온 건지 모르겠는데 예쁘긴 한데 핑크는 아닌 것 같아요. 좀 당황스럽네. 평소 같았으면 반품했을 것 같은데 또 이 색도 그런대로 예쁘거든요. 저거는 제가 아직 겨울이 아니기 때문에 품을지 말지 좀 생각을 해봐야겠어요.
궁금하다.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나 봐. 뭔가 뮤지컬 배울 것 같아.
안녕하시오.
이렇게 있어. 디카페인은 안 보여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.
디카페인 있어요?
나도 하나만 찍어줘, 대충.
예약했어요.
예약을 했어?
응, 아침에.
잘했다.
서울하면 떠오르는 랜드마크를 찾는 관광객들 즐거움도.
오늘은 간단하게 그래놀라만 먹어보려고 합니다. 뭘 까먹었다 했는데 제일 중요한 그릭 요거트를 안 꺼냈어요. 먹다가 모자르면 슬프니까 두 개를 꺼냈어요. 하나는 먹던 거고 하나는 오늘 아침에 로켓 배송으로 받았습니다. 아, 이게 새 거구나. 왜 다 새 거지? 아무래도 새 거가 있는데 또 샀나 봐요. 괜찮아. 내가 다 먹으면 되지. 저는 이 그래놀라에 꿀을 안 넣으면 맛이 없어요. 근데 문제는 꿀이 잘 안 나옵니다. 힘을 엄청 줘야지 나오네요. 그래도 맛있으니까 열심히 힘줘본다. 그래놀라에 딸기든 라즈베리든 베리류 많이 넣어서 먹잖아요. 저 LA 갔을 때도 이모가 그렇게 먹으라고 알려줬는데 저는 약간 시큼한 걸 안 좋아하거든요. 약간 찝찝한 과일이 더 좋아. 이거 찝찝한? 좀 말이 이상할 수 있지만 저한테는 바나나가 그 찝찝한 과일입니다. 지금 하나도 안 익었죠? 여러분들은 익혀서 드세요. 은근히 잘 어울려요, 그래놀라가. 요새 읽고 있는 책은 이거 코코 샤넬 전기예요. 이 시리즈가 퀄리티가 높기로 되게 유명한데요. 읽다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하고 이해가 안 가기도 하고 양가 감정이 드는 인물 같아요. 패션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읽어봐도 재미를 느끼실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분량이 꽤 되거든요. 저도 올해 안에만 읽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데일리 메이크업 완성! 이제 옷 입고 머리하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이따가 좀 나가느라 정신이 없을 것 같으니까 향수 먼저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요거 뿌릴 거예요. 논픽션의 상탈크림. 이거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리는 묵직한 향수인데 사실 좀 중성적이거든요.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에겐에겐하게 꾸미는 데 반해 성격이 아주 100% 에겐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향수로라도 좀 정체성을 표현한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수라서 올 겨울에도 함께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요 향수 뿌리고 오늘 나가볼게요.
그래서 좀 잘 나와?
목요일이 맞아?
맘?
통포제.
아,
우와, 파래잖아.
예쁘지 않아?
너무 예쁜데?
너무 예뻐.
너무 맛있겠다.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아, 진짜?
불쌍하지? 먹어본 적이 제대로 없어.
시간 안 맞으면 못 먹지.
들어가야지. 어머님 좋아하셨다잖아.
저 그냥 이렇게 부여잡고 갔어.
입이 많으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
어때?
너무 맛있어.